자, 기출 팔십 회입니다. 백육십팔 페이지. 백육십팔 페이지. 어, 답을 차근차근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일 번 수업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당좌자산 내에 별도 표기하는 항목의 예가 아닌 것을, 어, 뭐예요? 그냥 이 번 공짜죠, 그죠? 네, 임차보증금.
되게 헷갈렸는데 공짜예요?
어, 왜 헷갈려요? 임차보증 기타 비유동자산인데.
예, 그렇긴 한데 그것 때문에 찍었는데 <laughs> 또 별도 표기한다는 말에 꽂혀가지고.
그쵸? 네. 이해되셨죠? 네. 뭐, 문제 말을, 당좌자산이 아닌 것은 그냥 그러면 되는데, 그죠?
네.
네, 말을 이렇게 만들어놔서. 자, 이 번. 재고자산의 원가 흐름에 대한 가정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개별법은 실제 물량의 흐름과 원가 흐름이 정확하게 일치한다. 네. 가장 정확한 방법이라 그랬죠? <clears throat> 이동평균법은 재고자산의 수량이 바뀔 때마다 단가를 새로 평균 내는 방법으로서 실질재고조사법 하에서의 평균법이다. 이 번이 정답이네요. 어떻게 외웠죠, 우리는?
이것만
네, 실지재고조사법에서 적용할 수 없는 게 이동평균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동평균법은 계속기록법에서만 적용할 수 있고 실지재고조사법에서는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해되셨나요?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삼 번 후입선출법은 물가 하락 시 선입선출법보다 이익이 상대적으로 과대, 과대계산된다. 자, 후입, 어, 물가가 하락이라고 했으니까 점점 낮아지죠?
네.
그렇죠? 그럼 후입선출법이니까 뒤에서부터 나가죠? 기말이 어떻게 됐어요? 커졌어요. 기말이 커지면 이익이 커진다 그랬죠? 맞나요? 네. 선입선출법은 후입선출법보다 수익비용 대응이 부적절하다. 왜냐하면 어, 현재 매출에 과거의 원가가 대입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후입선출법은 현재 매출에 현재 원가가 대입이 되죠. 가장 최근의 원가가. 그래서 수익비용 대응이 적절하다라고 보는 거고, 선입선출법은 현재 매출에 과거의 원가가 대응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후입선출법에 비해서는 조금 부적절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 있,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문제 삼 번 자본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그냥 공짜 사 번이네요. 그쵸? 네, 사 번 거래 형태별 수익인식 기준 중 잘못된 것은 위탁 판매, 위탁자가 수탁자에게 물건을 인도하는 시, 일 번이 정답이네요.
네.
수탁자가 물건을 판매하는 시점이죠.
네.
그쵸? 네, 뭐 이거 계속 나오죠. 그죠? 네, 그래서 일 번이 정답. 오 번. 다음 중 손익계산서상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치는 설명은 어떤 것인가? 영업이익은 매출액, 매출원가, 판매비와 관리비까지가 영업이익이죠.
네.
맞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 그쵸? 대손상각비, 판매비와 관리비니까. 이해되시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육 번. 다음 중 고정원가 단위당 원가의 고정비의 단위당 원가의 원가 행태를 나타낸 것은, 그랬어요. 그럼 단위당 원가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작아지죠?
출발돼요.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 이해되시나요? 네. 고정비, 변동비도 우리 문제 풀면서 상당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 인지하시죠?
네.
그쵸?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변동비, 고정비. 그래서 단위당 원가는 얘는 일정하고 얘는 감소한다. 그래서 거울이다. 이렇게 거울로 반대 표현된 거랑 똑같아요. 아시겠죠? 네. 자, 칠 번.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율은 시간당 이천오백 원이고 예정 작업시간 사천 시간, 실제 작업시간 오천 시간이고 배부 차이가 삼십만 원 과대 배부라면 실제 발생액은 얼마인가? 이게 공짜인데 맞추셨을까요? 맞추셨어야 합니다. 실제, 예정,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연간 총 예상액을 예상 시간으로 나눠주고 예정이 크면 과대 배부되었다 했고 실제가 크면 과소 배부되었다 했어요. 맞죠? 그쵸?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예정 배부율이 이천오백 원이 나와 있는 상태죠?
네.
얘가. 그러니까 예정 작업 시간은 필요가 없어요. 계산할 때. 그래서 실제 작업 시간이 몇 시간? 오천 시간.
오천 시간.
그러면 천이백오십만 원인가요?
네.
그쵸? 그런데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사.
삼십만 원이 과대 배부라 그랬으니까 얘가 삼십만 원 더 크다는 얘기죠. 그럼 실제는 천이백이십만 원이겠네요. 맞죠? 빙고. 아시겠나요? 천이백팔십 하셨나요?
네.
네, 그게 원래 다 그래서 틀려요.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다 그랬죠. 과대 배부가 되면 대변이 더 크다고요.
그러니까 그 실제를 제가 백이십오만 원으로 써버려가지고.
천이백오십을 여기다 썼어요?
네.
원칙하죠? 네. 그래서 이게 일단은 우리가 예정 배부액이니까. 그래서 얘가 삼십만 원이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네. 자, 선입선출법에 의하면 물량은 가공비 완성품 환산량. 그냥 우리 이제 이번 주 시험이니까 완성품 환산량 그냥 이렇게 하죠. 어, 완성품 환산량은 기말 수량에다가 플러스 완성 수량을 더하면 된다. 맞죠?
네.
그런데 선입선출법은 여기서 뭐를 빼라?
기초.
기초를 빼자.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만 갈게요. 그냥. 그죠? 자, 그러면 기말 수량은 몇 개예요? 사십 개.
맞죠? 완성 수량은 천 개 마이너스 기초 수량은 오십 개. 그럼 구백구십 개네요?
네.
네, 일 번이 정답. 평균법으로 하셨어요? 네. 자, 그 다음 문제 구 번. 그래서 앞에 거 기말하고 완성품 이렇게만 더하면 평균법인 거고, 그쵸? 네, 그 다음에 기초를 빼주면 선입선출법인 거고, 그 다음에 어, 재료비냐 가공비냐에 따라서 기말에 퍼센트를 쓸 거냐 안 쓸 거냐의 차이점은 계속 생겨요. 가공비는 무조건 퍼센트 따져야지 되는 거고, 그렇죠? 네. 자, 보조부문 원가를 제조부문에 배부하는 기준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건물은 면적 대비해야죠. 건물은 면적 대비해야 하고요. 어, 복리후생비는 종업원 수에 따라서 이 번이 정답이네요. 삼 번의 식당 부분은 이것도 종업원 수에 따라서 해야 되겠죠. 그렇죠? 구매 부분은 뭐 구매 횟수? 뭐 이런 거, 뭐 이거는 기준점을 찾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네요. 뭐 구매하는 양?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어, 틀려질 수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그쵸? 네. 십 번 틀리신 분? 네, 맞아야죠. 그쵸? 네, 답이 몇 번이에요?
네.
빙고. 네. 재료비, 노무비, 제조간접비. 네. 십일 번. 부가세법에서 정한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에 공급받는 자가 사업자 등록증을 제시하고 세금계산서 발급을 요구하는 경우에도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는 사업자는 누구예요?
음.
네, 사 번입니다. 그쵸?
왜요?
저번에 한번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비에이티.
그래서 여행, 여객 운송 용역은 뭐만? 전세버스만 세금계산서 발급할 수 있다 그랬죠? 맞죠?
네.
네. 그래서 소매업, <clears throat> 음식점업 이것도 다 소매잖아요. 그죠? 소매는 소비자가 요구하면 적격증빙을 발급을 해주셔야지 돼요. 그리고 예외적으로 최종 소비자와의 거래에서 증빙을 발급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식점에서 오천 원 먹었는데 저 증빙 필요 없어요. 그럼 그냥 가. 이해되셨나요? 그런데 먹고 오천 원짜리 먹고 저 증빙 끊어주세요. 그럼 현금 영수증 끊어줘야죠. 맞죠? 네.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당연히 그게 증빙이니까. 그죠? 어, 세금계산서로 요구하면 세금계산서 원칙상 끊어주셔야지 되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네. <coughs> 그러면 여객 운송은 왜 전세버스만 될까요?
여객 운송 용역에서 왜 전세버스는 세금계산서를 의무 발급해줘야지 되고 나머지는 세금계산서 발급을 안 해줘도 된다 그랬잖아요. 왜요? 매입세 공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어차피 매입세 공제 못 받을 건데 그러면 어 그냥 기본 증빙만 가지고 있어도 비용 처리는 다 되니까 비용 처리는 되니까 어 그래서 세금계산서를 어 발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십이 번 부가가치, 부가세법상 면세 대상이 아닌 것은 국내에서 생산된 애완용도 있지. 가축이니까 어, 면세다라고 봐야 되겠죠?
애완용인데도 면세로 봐요?
아마도 그럴걸요? 네, 가축 동물의 부가세를 매긴다?
근데 시골에서는 애완용 돼지라고 하더라도 팔잖아요.
그래서 돼지 자체는 면세일걸요, 아마?
돼지만 보고 면세라고 했는데 어떡하지?
네. 왜 그런데 맞습니다. 그냥 농축수 임산물이니까 축산물이잖아요, 돼지도. 그죠? 근데 얘를 저는 집에서 뭐 우리 애기로 키울게요. 어, 뭐 그래도 네, 거래 자체는 <laughs> 면세라고 봐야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산후조리 용역. 산후조리원 면세인가요? 면세, 면세, 네, 면세인 것 같습니다. 주택은 면세죠.
근데 초과해서 아니지 않아요?
저, 네, 저도 그래서
국민주택 초과해도 임대는 무조건 면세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매매는, 매매는 과세가 될 수 있겠지만 임대는 면세가 되고요. 상가 부수 토지의 임대. 네, 토지의 임대는, 토지의 임대는 상가는 과세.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과수원으로 쓰려고 땅을 빌려줄 수 있죠.
네.
어, 그러면 면세. 그러니까 전담용은 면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주차장으로 쓰기 위해서 땅을 빌려줬다. 월세를 받는다. 그러면 과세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토지는 우리가 상가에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걔는 과세로 봐야 합니다.
아, 그러면 토지가 면세가 아닌 경우가,
아시겠죠? 토지가 면세는 토지 자체를 매매할 때는 무조건 면세. 그러니까 매매냐 임대냐는 조금 다른 거잖아요. 그죠? 맞나요? 매매는 무조건 면세. 주차장이 됐건 과수원이 됐건 매매하면 토지는 무조건 면세. 그런데 임대는 임대는 과수원으로 임대해주면 면세. 주차장으로 임대해주면 과세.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습니까요?
음,
네. 자, 부가세법상 조기 환급 기간이라 함은 예정신고기간 중 또는 과세기간 최종 삼월 중 매월 또는 매 이월을 말한다. 조기 환급 기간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조기 환급 기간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칠월, 팔월. 설마 답이 삼 번인가 보네요.
삼 번이에요?
답이 삼 번일 수밖에 없겠는데? 나머지는 칠월에 조기환급 신고할 수 있고요. 팔월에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구월, 시월이라고 십일월도 할 수 있는 달인 거고요. 구월에서 십이, 시월을 묶어서 하기는 안 돼요. 왜냐하면 구월은 예정과세 기간이고 시월은 확정과세 기간이죠.
네.
네, 그래서 네, 정답은 삼 번인 것 같습니다. 문제가 조금 네, 그러네요.
조기 환급 기간이 확정 기간 다음 달 십오 일 이내로 지급하는
확정기간이 아니라 조기환급 신고하면 십오 일이네. 조기환급은 매월, 매 이월 단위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매월 단위로 할 수 있다는 얘기는 그럼 매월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말 그대로. 그럼 모든 월이 다 조기환급 신고 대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렇게 보셔도 크게 무방해요.
이거 뭐,
어, 그런데 지금은 구월, 시월은 과세기간이 걸쳐 있으니까, 예정과 확정이 걸쳐 있으니까 음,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원천징수 세율이 잘못 짝지어진 것은 헐 일 번이네요. 어제 했었죠. 어제. 어제 했었나? 어제 했었던 것 같은데. 비영업대금의 이익은 이십오 퍼센트? 아, 지난주에 했었나?
아니, 어제 했어요.
어제 했었던 것 같죠? 그죠? 네.
이십, 이십,
비영업대금의 이익은 이십오 퍼센트. 아, 복권이 삼억 원이 기준이네. 어제 이억 원이라 그랬는데.
왜 이십팔 퍼센트 일 퍼센트.
그쵸? 네. 삼억 원 이하는 이십 퍼센트고 삼억 원을 초과하는 건 삼십 퍼센트고. <clears throat> 네, 복권이 당첨이 안 돼봐갖고 그래요. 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다음 중 소득세법상 중간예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과세기간 중 신규로 사업을 시작한 자는 중간예납 대상자가 아니다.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데, 중간 예납에 대한 고지를 받은 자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세액을 납부해야 하고요. 어, 중간 예납은 관할 세무서장의 고지에 따라 납부하는 것이 원칙이다. 중간 예납 추계액이 중간 예납 기준 오십 퍼센트에 미달하는 경우에 추납액을 중간 예납세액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중간 예납 기준액의 삼십 퍼센트에 미달하는 경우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어차피 일, 이, 삼 번이 다 그냥 맞으니까 사 번이 일단은 답이 수밖에는 없는데, 네, 문제가 조금, 네, 그렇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이들 맞으셨나요? 지금 그런데 요 정도 수준이면 여러분들 몇 개 맞아야 되죠? 열세 개? 열두 개? 그 정도는 맞추셔야지 되는 건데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실무를 한번 풀어볼까요?